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한 달 전쯤 이 차 CBT를 진행했죠. 이번 이 차 CBT는 일 차 CBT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개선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일 차 CBT보다 얼마나 나아졌는지, 여전히 아쉬운 건 또 무엇이었는지, 좋았던 건 또 무엇이었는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려 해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재밌을까가 아니라 어땠을까가 더 잘 어울리겠네요. 사실 이번 영상 한 달 전에 올렸어야 할 영상인데 알바를 하는 바람에 뒷북 영상이 돼버렸네요. 그렇다면 카트 드리프트 이 차 CBT는 어땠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와닿은 것은 충돌 피드백이에요. 일 차 CBT에 참여한 유저들이 입을 모아 말한 문제였죠. 저번 일 차 CBT에선 충돌 피드백이 없어서 벽에 충돌하면 다트 마냥 벽에 꽂히듯이 박혔고, 카트끼리 충돌 시에 튕겨나가는 게 아닌 카트가 서로 껴버리는 현상으로 게임 플레이 자체가 불편했었는데, 이번 이 차 CBT에선 충돌 피드백이 개선됐습니다. 벽과 부딪혔을 때, 카트끼리 부딪혔을 때 튕겨나갑니다. 확실히 나아진 모습을 보여줬어요. 다만 좋아지진 못했습니다. 왜냐면 충돌 피드백 여전히 아쉬웠기 때문이에요. 카트가 벽을 긁을 땐 벽이 자석처럼 카트를 밀어내는 느낌이라 주행에 복귀하는 시간이 빨라서 좋았는데, 문제는 각도가 조금이라도 빗나가서 벽에 부딪히는 판정이 나면 여전히 벽에 박히는 느낌이 들어요. 즉 카트가 멈춰있는 시간이 길어서 순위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카트끼리 부딪혔을 때 서로 껴버리는 불상사는 없어졌지만 여전히 충돌 시에 퉁 하고 튕겨나오는 게 아닌 턱 하고 딱딱하게 붙어버리는 느낌이 있어요. 다만 이건 핑차의 영향도 있어 보였는데요. 하지만 분명한 건 개선이 더 필요하다는 사실이었어요. 주행 부분은 중요한 것들이 개선되지 않았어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벽에 충돌하면 감속이 너무 커서 따라잡기가 어려운데요. 그런데 따라잡기 어려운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견인 시스템이 아직 없어요. 카트원에선 순위가 낮을수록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선두를 따라갈 기회가 있잖아요. 그런데 드리프트는 아직 견인 시스템이 없어서 상대도 똑같이 실수를 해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끌기를 해도 더 빨라지지 않아요. 약간 카트원의 에이치티 엔진 느낌이랄까요? 끌기보다는 깔끔하게 드리프트를 해서 충돌 없이 주행하는 게 더 유리했습니다. 넥슨이 말한 것처럼 전작 계승이 목표인 만큼 주행 감각을 전작과 같이 개선해야 기존 카트 유저들이 어 이거 내가 아는 느낌, 내가 아는 맛 하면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선보일 컨텐츠를 미리 맛볼 수 있었어요. 카트 드리프트 과금 정책이 변화하죠. 우리가 지겹도록 봐왔던 특유의 한국식 운영 대신 시즌 패스가 도입됐어요. 정말 좋은 방향이라 생각해요. 과금을 안 해도 밸런스에 문제될 건 없고 사고 싶은 사람만 구매하면 되는 치장품 개념이니까요. 긍정적인 신호여서 좋습니다. 게다가 시즌 패스에 들어가 있는 감정 표현, 카트바디, 여러 치장품 등 다 이뻐서 시즌 패스로 과금 정책을 바꿔도 장사는 잘 될 것 같아요. 넥슨도 나쁠 거 없고 유저는 당연히 좋은 거고요.
앞으로 나올 넥슨의 신작 피씨 게임들도 이렇게 과금 정책이 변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썩어빠진 그 과금 정책 버릴 때도 됐잖아요. 아무튼 그 이외로는 라이센스 시스템이 들어왔고 일일 미션도 생겼어요. 하지만 역시 메인은 시즌 패스였네요. 이렇게 이쁘게 만들 수 있으면서 진작 이렇게나 만들죠. 그 여태 삽질을 너무 많이 했어요, 넥슨은. 뭐 덕분에 영상감 늘었지만요. 고마워요, 넥슨. 인게임 유아이가 바뀌었어요. 긍정적으로요. 저번 일 차 씨비티에서는 유아이, 특히 유아이 중에서도 부스터 게이지의 시인성, 가독성이 정말 안 좋았어요. 정말 안 좋았어요. 부스터 게이지는 알아보기 어려웠고 속도계는 투명해서 눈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이번 이 차에선 카트 원과 같이 바뀌면서 시인성, 가독성이 좋아졌습니다. 어, 진작 이랬어야죠. 일 차에서는 변화를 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유아이는 쉽고 빠르게 알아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죠. 유아이는 앞으로 더 건드릴 필요가 없을 만큼 시인성과 가독성이 좋아졌습니다. 개발진 분들도 요점을 잘 파악하고 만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부스터가 찼을 때 더 강하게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 정도 있네요. 효과들이 개선됐어요. 그런데 개선이 더 필요해요. 먼저 속도감 관련한 이펙트가 개선돼서 밋밋했던 속도감이 이번엔 괜찮아졌습니다. 해상도도 커지고 그래서 카트도 좀 멀어지고 그래픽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카트 속도가 삼백 킬로미터를 넘지 않는 등 여러 요인 때문에 속도감이 부족했는데 이번 이 차 씨비티에선 카트 앞부분에 바람을 가르는 효과, 부스터 사용 시에 속도계가 깜빡이면서 진동하는 효과가 생겨서 속도감이 향상됐습니다. 이제 차량 자체의 속도만 더 빨라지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달리는 부분의 효과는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아이템 이펙트는 여전히 아쉬웠어요. 아이템 사용 이펙트, 피격 이펙트가 명확하다라고 말할 만큼 뚜렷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색이 옅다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특히 공격을 당할 때 즉각적으로 알아채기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카트 원처럼 효과를 더 명확하게, 뚜렷하게 눈과 귀로 전달해줬으면 좋겠어요. 현실성을 살린 게임이 아니라 아케이드 게임이고 만화 같은 게임이잖아요. 그러니 표현이 더 과장되고 더 만화스러워도 좋을 것 같아요. 게임 컨셉에도 더 잘 맞게, 또 아이템 효과를 더 잘 알아볼 수 있게 조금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후방 카메라가 포케이 화질로 바뀌었습니다. 전작에서는 사실 화질이라고 할 것도 없이 잘 안 보여서 있으나 마나 했잖아요. 그런데 드리프트의 카메라는 요즘 플래그십 세단에 들어가는 around view보다도 화질이 깨끗합니다. 실제 차량 카메라도 저렇게 깨끗하진 못하거든요. 아, 새삼 발전한 그래픽에 감탄했네요. 소소한 변화들도 있었는데요. 먼저 스피드 카트, 아이템 카트의 차이점이 아주 조금 생겼어요. 아이템전 부스터 인가가 추가돼서 아이템 카트가 아이템전에서는 약간 더 유리했습니다. 일 차 씨비티에서는 아예 차이가 없어서 스피드 카트로 아이템전 들어가도 상관이 없었거든요.
어, 뭐 그렇다고요. 아쉬운 부분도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서버가 안 좋았어요. 해외 유저랑 만나서 그런 건지 cross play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급작스러운 프레임 드랍이 생긴다든가 툭툭 끊긴다든가 하는 문제가 있어서 불편했습니다. 뭐 내 컴퓨터에 문제가 있나 싶었는데 같이 하는 지인들도 동시에 똑같은 문제가 발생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맵 로테이션도 너무 아쉬웠어요. 스피드전을 하는데 아이템전 맵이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빌리지 고가의 질주 하려고 한 시간을 했는데 안 나와서 그냥 커스텀방 파서 했습니다. 모드에 어울리는 맵을 나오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맵이 늘어나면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주요 요점들을 말씀드려봤는데요. 이제 포함시키지 못한 소소한 여담을 말해볼게요. 운영을 어떻게 할지 궁금해요. 일단 게임 자체는 보장된 카드라고 생각해요. 게임성도 갖추고 있고 순위 역주행으로 e스포츠도 활성화됐고 결과적으로 게임 전체의 수요가 커졌기 때문에 보장된 카드라 볼 수 있죠. 그렇다면 게임은 바탕이 되니 운영이 핵심일 텐데요. 가장 궁금한 건 엔진 업데이트와 카트바디 업데이트를 어떻게 할까라는 거예요. 카트원은 대장차라는 게 존재하죠. 그리고 엔진이 바뀔 때마다 대장차는 또 달라지고요. 또 대장차를 얻으려면 투자되는 비용도 많고요. 그런데 카트 드리프트의 과금 정책은 시즌 패스로 바뀔 예정이죠. 그렇다면 파라곤, 기사 시리즈 등 대장차 시리즈는 어떤 방식으로 드리프트에 등장할지 궁금합니다. 단순히 이름만 가져올지 아니면 대장차의 위엄까지 그대로 가져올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제 생각엔 얼굴만 파라곤, 기사 시리즈고 성능은 안 건드릴 것이라고 추측을 좀 해봅니다. 안 그러면 시즌 패스가 의미가 없잖아요. 과금으로 밸런스 깨지면 그 누구도 반기지 않을 테고요. 뭐 해외 진출은 불보듯 뻔하게 망할 테고요. 뭐 실제 자동차 레이스처럼 하겠죠. 뭐 지티쓰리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거기서도 쓰는 차는 다 다르지만 성능 밸런스는 맞춰서 동등하게 경기를 진행하거든요. 카트도 똑같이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지엠이 좋습니다. 우리가 카트라이더 생각하면 비지엠도 떠오르잖아요. 이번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비지엠, 뭐 메뉴에서 나오는 비지엠, 인게임에서 나오는 비지엠, 네, 다 만족스러웠어요. 앞으로 테마들이 이제 다 넘어올 텐데 그것들은 또 어떻게 얼마나 바뀔지 그게 정말 기대가 돼요. 너무 넥슨 칭찬하네요. 넥슨 칭찬하는 거 되게 어색하네요. 여태까지 칭찬할 게임이 있었어야지. 커스터마이징 부분 정말 기대돼요. 이건 일 차 CBT 영상에서도 보여드려서 굳이 요점으로는 안 다뤘는데 정말 기대됩니다. 진짜 차 게임이 되는 거죠. 굳이 더 이쁜 카트 body를 얻으려고 막 발버둥 치지 않아도 그냥 갖고 있는 거 이쁘게 잘 꾸며서 쓰면 되는 거잖아요. 정식 서비스 이후에 더 많은 범퍼, 사이드 스커트, 휠 등의 파츠가 추가되면 내 마음에 쏙 드는 나만의 차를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게다가 치장 아이템도 다양해졌고요. 페인트, 부스터 이펙트, 심지어 데칼도 생겼고요. 게임 엔진이 바뀌어서 그래픽이 좋아지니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네요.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벌써 찾아보니까 쿠팡 코튼도 있던데, 네, 뭐 글로벌 게임이니까 뭐 디에이치엘 카트나 뭐 유피에스 카트 뭐 이런 것도 생기겠죠. 어, 설마 뭐 이런 거는 안 하겠죠? 니드 포 스피드에서 느낀 튜닝의 맛을 카트라이더에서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일 차 CBT 때도 느낀 거지만 easy to play, hard to master예요. 조작이 쉽고 편하거든요. 전작의 기술들이 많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상 다 가져올 것 같지만 조작 자체가 쉬워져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차가 땅에 달라붙어 있어요. 카트원이면 분명 차가 날아가야 하는데 싶은 상황도 드리프트에선 땅에 착 붙어서 안 날아갑니다. 안정적이에요. 덕분에 드리프트를 할 때도 차가 튕겨나가는, 뭐 소위 카트했다 이런 걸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존 유저를 만족시키면서 신규 유입도 잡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Easy to play, hard to master로 자연스레 늘어나는 인기와 신규 유입, 넥슨 입장에선 최고겠죠. 과연 다음 테스트는 씨비티일까요? 오비티일까요? 제 생각에는 개선을 더 하고 데이터를 쌓기 위해 오비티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사실 게임들이 씨비티를 길게 하진 않으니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좀 많이 늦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이 차 씨비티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넥슨 게임 언제부턴가 기대조차도 안 했는데 드리프트는 정말 기대됩니다. 제가 카트만큼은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 차 CBT 어땠냐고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확실히 개선은 됐지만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다 예요. 저번 일 차 씨비티의 부족한 점들이 개선됐지만 아직 완벽하진 않았네요. 그래도 넥슨이 심혈을 기울이는 게 보여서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카트 드리프트를 변화의 기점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도 잘 나올 것 같고요. 언제까지 더러운 과금 정책 쓸 거예요. 언제까지 이런 이런 게임 내놓을 거고요. 앞으로 바뀌어야 먼 미래를 볼 수 있겠죠. 안 바뀌면 그게 더 이상한 일일 테고요. 아, 넥슨 게임 칭찬하고 기대까지 하니까 아, 이거 기분이 이상합니다. 여러분들은 카트 드리프트 기대하시나요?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고맙습니다.